좋아했느냐? 대개 이제 화가들이 여자를 참 좋아하잖아요. 왜냐하면 모델이거든요. 항상 아름다운 모델과 화가라는 게 이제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 아름다운 여인들과 만나가지고 늘 연문을 뿌리고 다니고, 피카소 보세요. 맨 정말 나쁜 놈이죠. 딱 하다가 그냥 바로 차버리고 뭐 그 할아버지가 17살 먹은 애랑 같이 막 또 살고 또 그 여자들도 한심하게 또 그런 피카소를 또 못 잊어 해요. 그래서 피카소 죽고 나니까 또 자살하고 막 한참 문제야 이게. 그런 게 다반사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빈치는 확실한 건 다빈치는 뭐냐면 여자에 관해서 아무런 스캔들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여자에 관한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성행위에 대한 강한 역겨움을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간이 성행위를 한다라는 것은 성행위 자체는 너무나 역겹다는 겁니다. 지나치게 너무나 역겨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성행위를 하게 되냐면 그나마 여자들이 이뻐서 하게 되는 거지 여자들이 이쁘지만 않았다라고 하면 인류는 오래전에 이미 절멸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나마 여자들이 예쁘니까 참아주고 하는 거지 그렇지 않다면 정말 성행위 자체는 굉장히 끔찍한 거다, 역겨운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이 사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